봄에 갔었나?
봄에 갔잖아 우리.
아,
두타산이 마지막이었어.
어.
그때 진짜 좀 더워질 때. 아침에 좀 괜찮고 낮에 더울 때 갔지. 아, 근데 발등이 아파요.
왜 발등이 아픈지 사진으로 올려야지.
아침부터 울었다 이 말이야.
사진 올려도 돼요? 뽀각된 거예요?
짜증나. 스케줄이 바쁘다 이 말이야.
어.
부모산을 갔다가 카페에서 빵 사서 콩나물 국밥 먹고 오늘 브런치 메뉴는 콩나물 국밥이다 이 말이야.
아침 아홉 시 반에 지금 등산하러 출발하고 있습니다. 가면은 이제 점심때 되겠지?
간다 이 말임.
네.
빠잉.
뭐 내비를 찍다 보면은 이런 굴다리 나오는데 여기에서 걸어가라고 나오네요. 블로그 보니까 말이야. 뭐 애들하고 오기 좋은 코스라고? <laughs> 씨. 아, 아. 오늘의 운동 오오티디. 이 또 조끼를 또 샀습니다. 제가 산 건 아니죠? <laughs>
쿠팡에서 가성비 좋은 거 산 거란 말이야.
이거 봐봐요. 블랙, 나는 그레이. 그냥 발길 닿는 데로 가는 게 산 쪽으로.
어디로 가야 돼?
부모산로가 맞긴 한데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가 아닌데 그럼? 우리 잘못 들어. 아, 공기는 좋네.
이렇게 가야 되나 보지?
공기는 쉽지 않네요. 처음 오는 곳이다 보니까 사진을 보고 지금 <laughs> 찾아서 가야 돼. 가다가 지팡이 집으신 분이 있어가지고 따라가는 거야. <laughs> 역시 지팡이 집은 분들 따라가야 돼.
고양이. 아이 귀여워.
응?
어, 안녕. 달로야, 달로. 달로예요? 아이, 기분 좋아요.
개냥인가 보네.
달로야. 응? 이리 와봐. 이리 내려와봐. 달로 이리 와봐요. 어머머머머머. 아, 귀여워.
<laughs>
개냥이에요. 어, 그랬어요.
음,
일로 와봐. 내려와 보셔.
안 간대.
어, 온다, 온다.
어, 오는 거야?
따라와봐요. 어, 온다.
오, 온다.
어.
집으로 가는 거야?
너 어디 마당냥이냐?
고양이가 반겨주는 부모산이네요.
귀여워. 이름도 달로라서 귀여워.
이 카페인가 보네?
어, 맞아.
저기 끝에 있는 산이 부모산 같아요.
내려오시는 분들 얼굴이 벌건 거 보니까 힘든 것 같은데.
아, 힘든 구간이 있긴 있나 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 일단 한번 잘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분만 잘 올라오면 돼요.
싸발.
나 오늘 발등에 부상을 입었다 이 말이야.
어, 그 계단 깨지는 게 아닌데, 그, 저,
뚠뚠해서 깨졌나 보지.
어?
싸발.
인정이 빠르시네. 아, 아. 근데 여기 불란서
여기네 불란서. 뱀 없겠지?
뱀 나무까지만 있으면 내가 잡을 수 있어요. 베어그릴스 하는 거 봤어요. 와, 처음부터 이렇게 있구나. 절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어디?
저기. 이제 본격적인 시작. 이 분만 잘 올라가면 돼. 발등에 부상을 입으면서도 이 등산에 대한 열정.
아니 진짜 아팠다고. 근데 여기 오르막길이 장난 아니네.
그러니까 오르막이 장난이 아니네. 물 좀 먹고 갈까?
미안해요. 내가 이미 마셨어.
그냥 뚱뚱해.
뭐야 귀여워.
여기가, 여기가 연화사라는 절인데,
어 고양이 진짜 많아.
어, 고양이 낚싯줄로 놀고 있어요.
얘 많이 해주는 기획서.
<laughs>
그래도 막 엄청 무서워하거나 그래.
어, 사람은 나가 안 가리네. 가만히 있는데? 부모 같은 큰 은혜를 베푼 산이 부모산 여기.
어 여기는 가봐야 돼. 모유정.
본격적인 등산에 앞서서 당 충전을 한번 들어가야지.
혈당 스파이크다 이 말이야.
지금 벌써 지금 볼따구에 왔어. 옹졸하네요.
맛있.
마우스가 옹졸해. 어, 저 영철 한 분 계시고.
오, 힘 좋으시다.
음. 충전.
응. 어, 괜찮은데? 도르래?
여기가 부모산성.
수구였대, 수구시설.
여기가 물.
어. 와, 그럼 이게 진짜 옛날부터 있었다는 거야?
그치.
너무 신기하지 않아, 이런 거. 이게 어떻게 지금까지 남아있어?
그러니까.
우물까지 가야 되는데.
우물?
응.
우물 안에 개구리 되시려고?
아.
모유정을 가야 된다는 거지.
응. 아, 현희 씨 거기 있네. 모유정 옆에.
어? 이제 좀만 가면 되나 보다.
지워졌네.
왜 거기 뭐 물 마셔볼 수 있대?
아니!
갑자기 <laughs> 경사가 다.
헐, 헐, 헐. 일해라, 내 종아리 근육. <laughs> 와, 그래도 다 보여.
다 보여. 좀 안개가 있어서.
안 돼, 멈추면 안 돼, 빨리 가.
이게 모유정이라고? 철조망 쳐져 있고. 임진왜란 당시 식수가 떨어져서.
어, 물이 솟아 생기를 얻고 왜적을 무찔렀대.
음.
원래 이름이 이, 악양산?
악양산?
지금 햇빛 받으면 나 원래 빨개져.
그놈의 햇빛 알러지.
근데 햇빛 알러지 왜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생겼어, 햇빛 알러지.
선칩 같은 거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 태양의 선이잖아.
눈 떠!
아까 그 두 번의 깔딱 말고는 없네. <laughs> 콩나물국밥 먹는다고요?
해.
그놈의 인증샷. 혼자서 잘 노네.
쏴벌. 한 번 더. Good!
산에 이 공기가 다르잖아.
나 진짜 산 싫어했는데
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갑자기?
올라가면 그게 있어.
성취감?
어, 그 쾌감이 있어. 경치가 다 보이잖아. 그러니까 너무 그게 또 만족감이 있어.
안개가 있어서 좀 아쉽다. 지금 내려가는 길 여유 있게 쉬었다가 했는데도 한 시간 정도? 남은 트윅스는 다음 등산 때.
나 이제 잘해요.
저 올라갔다고 그참.
칭찬해주면 어디 덧나냐? <laughs> 왜 김우초한테 하듯이. <laughs>
근데 말이에요, 그 부셔진 계단은 어떡하실 거예요?
아, 싸발, 나 아파.
배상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제 이제 뭐에 올라가요?
배상?
아, 아이씨. <laughs>
안 받고 올라와.
왜 부러질까?
뚠뚠하니까 그러겠지. 아가씨는 더 뚠뚠하잖아.
아우, 씨. 어, 아니, 밥 먹으러 가자.
알아서 빵 안 사줘. 빵 사줘 갖고야.
<laughs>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을 거야.
그렇게 다 섭취를 해야 돼?
어, 그래서 의자 또 부러뜨릴 거야. 싸발.
<laughs> 어쨌든 이제 다 내려왔네.
저기 봐요. 옛날 프라이드도 올라가요.
오, 프라이드도 올라가네?
깜짝 놀랐네. 나 지금 지진 나는 줄 알았네.
아까 봤었던 불란서 커피가 여기 있어서 내려오는 길에 빵을 먹는다고요, 이분이.
아니, 집에 가서 먹을 거라고.
아, 집에 가서 먹을 거래요, 이분이.
간식으로. 크로플 하나랑 먹어보자.
저 뭐야, 마늘빵?
크림치즈 마늘빵.
네, 기본 반찬이에요.
내 거도 해줘.
음,
간 안 해도 돼?
음, 간도 있다. 등산으로 땀 뺀 거 다 날라갔네.
나 완두 오랜만에.
아, 국물도 다 먹어야죠, 완뚝이. 들완뚝이요.